엄마는 큰 주안이. 오늘 곤충 보러 왔어요. 이제 가볼까요? Let's go!
그래, 주안아.
새똥구리 친구다.
응.
어? 여기 주르르 올라가네.
이게 지금 곤충의 눈이라는 저희 체험 프로그램 중에 하나인데 샘플이에요. 이렇게 보시면은 저희는 그냥 이렇게 잘 보이게 깨끗하게 보이잖아요. 곤충은 한 106개 정도 프리즘 형식, 모자이크 형식으로 보이거든요. 친구가 볼 수 있게끔. 한번 그쪽 아버님도 보시면 곤충이 참 그런 눈으로 우리를 보고 있구나 하고 보실 수 있으실 거예요.
주안아. 곤충도 이렇게 보고 있대, 세상을. 자, 주안이도 봐봐.
곤충들이 우리를 보면 이렇게 보인대.
잘 봐봐, 주안이. 이상해?
응, 근데 잘 안 보여.
어떻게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안 보여? 왜 안 보여?
저기로 보이는데.
어때요?
우와, 주안이 이거 봐봐.
어때요? 어떻게 보여요?
여러 가지로 이게 입체 형식으로 보이네.
이거 봐봐.
이게 번데기라는 건데 저기 방금 태어난 장수풍뎅이에요.
금방 태어났대, 애기다, 주안 애기. 응? 처음 애기가 생각보다 크다.
응.
그치?
그래서 저렇게 태어나면은 색깔이 우리 옆에 봐봐요. 옆한데 까만데 여기는 갈색이죠. 태어나면은 이렇게 갈색으로 태어난대요.
아이, 주안이 좋아하는 쇠땡글이 나왔어?
골라가 자꾸 사탕거리가 올라가.
음,
아파트에서도 달렸잖아.
저거 봐. 소똥구리가 봐봐, 저기.
쇠똥구리 아저씨.
저기 쇠똥 봐봐. 저기 소똥 밀고 있지? 봐봐, 소똥구리 아저씨가 봐봐.
저기도
주안아, 소똥구리 아저씨. 지금 똥 밀고 있잖아.
나비가 앉아있네.
여기는 장수풍뎅이 애벌레가 있어요. 그래서 애벌레는 땅속에서 숨어 있어요.
여기 어디?
그래서 이렇게 찾아보면은 짜잔,
우와.
진짜
이건 무슨 애벌레인가요?
장수풍뎅이 애벌레.
장수풍뎅이 애벌레래.
한번 만져보세요.
주안이 만져봐봐.
근데 되게 말랑말랑하다.
우와. 한번 만져봐봐, 주안아.
만져봐, 주안아.
엄마 한번 만져볼까?
아니면 손에 이렇게 올려볼래요?
손에 한번 이렇게 올려볼래?
만져봐.
만져봐.
괜찮아, 이거 만져봐도.
엄마도 만져볼게.
아이, 이쁘다.
귀엽다. 한번 만져봐. 아, 귀엽다.
잠깐만.
말랑말랑하다, 그치?
말랑말랑하죠?
젤리도 먹고
젤리가 이게 장수풍뎅이들의 밥이래요.
장수풍뎅이 밥을.
먹는다.
먹네, 진짜.
장수풍뎅이는 이빨이 있는 게 아니라 빨대처럼 이렇게 생겨가지고 이걸로 쪽쪽쪽 빨아먹는 거예요.
신기하다.
근데 장수풍뎅이는 엉덩이를 이렇게 톡톡톡 치면 앞으로 간다? 앞으로 이동한다.
오, 진짜다. 이 꼬리 보자. 오, 신기하다, 주안아. 주안이도 꼬리 만져봐봐.
네?
꼬리.
아저씨.
자, 들어가 보세요, 주안이.
아저씨가
아트 체험이란 걸 한번 해보는 거야.
이거 입자.
자, 주안이 옷 입어요.
옷 입고 해야지.
옷 입어야죠. 그 이쪽으로 발.
<laughs> 귀여워. 우주인 같다, 주안이.
여기 물통에 날개가 떴어요.
이쪽 다 칠해줘야죠.
떴어?
다 칠했어요? 선생님이 물을 틀어줄 테니까 한번 손으로 섞어봐요. 알겠죠?
아유, 잘하네. 아유, 잘하네.
해봐, 주안이.
손으로.
다 해봐.
다 쭉쭉쭉 해, 이제.
아우, 잘하네. 어이, 잘해, 어이, 잘해. 와, 예쁘다. 다 해봐.
뛰어 해볼래요? 이제 하나 더 해요?
네. 막 이렇게 선생님처럼.
이제 하나 더 해요. 고, 자, 고. 재밌게 보셨나요? 다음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오겠습니다. 그럼 안녕! 안녕! 좋아요와 구독하기 눌러주세요. 꾹꾹! 한 번만요. 쭈쭈쭈.